너무 맛있다, 치킨. 비밀인데.
자기 거의 뭐 유튜버 다 됐는데?
너무 맛있다, 치킨. 아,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먹고 있는 건
자기 진짜 유튜버인 줄 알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thank you.
How much? Cash.
Oh, no cash, sorry.
카드? Only 카드?
59.
Yeah, 59. IDR or USD?
Thank you.
남편이 커피 스무디 먹고 싶다고 애기처럼 굴어서 결제했어요.
커피 슬러시, 슬러시.
커피 슬러시라고 또 정정해주네요. 아주 애기 같은 걸 좋아해요. 왜 처음에는 당연히 누구나 다 어색하지.
어, 누가 뭐래? 아무 말 안 했어.
비웃지 마. 그러면 찍다가 주눅 들잖아. 아, 저는 안 먹어요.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꾸 비웃어.
한 입 먹을 때마다 따봉하는 건가요?
제 마음이고요. 아, 태클 걸지 말고 먹을 것처럼 치킨. 자꾸 비우는데 진짜 싫고요.
저는 앞으로 영상을 계속 킬 예정이고요. 특히 한국 가서 열심히 찍을 예정인데 비웃어 돼가지고 없을 때 많이 킬게요. 계속 비웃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짠! Cheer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많이 독해요. 이게 위스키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계속 비웃는데 어디 언제까지 비웃나 볼 거고요. 근데 여기 치킨이 진짜 맛있고 피손인데 진짜 맛있고 껍데기 원래 안 먹는데 진짜 부드러워. 초점이 안 보이는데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진짜 부드러워. 진짜 얘 때문에 찍기 싫고요. 지금 숙소로 보내버리고 싶고요. 이런 게 다 추억으로 남는다는 거를 알란가 모르겠네. 내가 100만 유튜버가 돼서 이거 이제 추억으로 남는다. 자꾸 비웃어요. 여기는 트러플 스테이크랑 로스트 치킨 있어요. 밥은 별로고요.
별로고. 그렇고요. 알겠고요.
이거 봐요.
재밌고요.
계속 따라해요, 저를.
까고요.
별로 반응하고 싶지 않고요.
말겠고요.
이거는 살인데 껍데기 없는 살.
안 보이고요.
근데 이게 진짜 여기 지금 벽 치고 싶어요. 자꾸 짜증나게 해서. 감자 먹어볼게. 드디어 갔네요.
지점도 찍어라.
응, 찍어. 드디어 갔고요. 열심히 저는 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가 이렇게 양념이 묻어져 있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메뉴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먹을 게 많긴 한데 핫도그 맛있다고 했는데 핫도그 한번 이거 치즈 핫도그. 치즈 모짜렐라 콘도그 하나 먹어볼까 생각 중인데 너무 배부르면 CP 라운지 못 가가지고 CP 라운지에서 또 저희 먹어야 되거든요, 술을. 근데 메뉴는 진짜 많아. 엄청 많아. 메뉴. Mushroom soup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배가 부른 관계로 일단 남편 오면 이따 물어볼게요. 이 독한 술에 Cheers. 독해 독해. 이따가 칵테일이나 한 잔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남편 오기 전에 주저주저 말해야지. 안 그러면 또 비웃어가지고. 빨리 빨리 할 말 다 하고 오면은 먹기만 할 거예요. 옆에 저거 직원이 쳐다보는데. 너무 맛있네요. 직원이 저를 보고 웃는데 민망하고요. 아직 유튜버 시작도 안 했는데 제가 유튜버인 줄 알아요. 민망하고요. 하지만 저는 1000만 유튜버가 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스테이크가. 통조림인데 맛있어요. 근데 진짜 잘 나오네, 오징어가. 와서 이제 민망하고 그만할.
아, 하고 있었어, 진짜로?
아니, 직원이 나 구경하고 갔어요. <laughs> 나 유튜버인 줄 알아.
왜 누가 그렇게 하고 있어?
구경하고 어때?
100만 유튜버라고 뻥쳐.
아니, 사람들이 자꾸 나 쳐다보고. <laughs> 근데 아랑곳하지 않게 메뉴판 막 다 요게 이렇게 있고요 이러면서.
하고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막 구경 왔어. 나 그래서 민망해가지고 일단 표정 봐봐. 갑자기 민망해가지고. 근데 말을 해. 종업원이 지금 여기 구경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좋아, 잘하고 있어. 연습해야지.
나는 하나도 안 민망해.
아, 진짜? 대단하다. 그것도 대단한 거야. 난 엄청 신경 쓴다, 나는.
나는 자기가 비웃을 때만 민망하지. 내가 혼자 여기 또 cheers cheers 하니까 다 쳐.
아니, 이건,
오케이.
아,
아, 피손이 근데 한국인 입맛 저격이긴 해요.
아, 그래요?
아, 또 시작됐고요. 저를 자꾸 무시하는.
손이 한국인 저격 입맛이랍니다.
또 구경하고요. 저 자꾸 저 사람이 자꾸 저를 쳐다봐요. 민망하고요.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 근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쓸데기 없는 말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독한 걸 먹었더니 좀 술이 올라서 민망함은 하나도 없고요. 지금 열심히 먹어볼게요. 진짜 술이 역시 최고인 것 같은데. 아, 자기 가면 안 돼?
혼자 있는 게 더 편해.
어. 아, 저 종업원 오면은 이제 인터뷰도 하고 싶고 그렇잖아.
어떻게?
같이 픽처하자.
영어가 안 되는데 뭔 인터뷰를 해.
아, 자꾸 저를 비웃는데 진짜 기분이 나쁘고요. 맛있어요. 제가 나 혼자 잘 놀아서 쳐다보는 거예요. 왜 구경을 하고 갔는지 아직도 몰라요. 구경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차마 이걸 돌릴 수가 없어서.
그죠?
얼마 괜찮아. 민망. 나 창피해.
아니, 귀여워. 구독자 한 명도 없는데. <laughs>
제가 여기 유튜브 올릴 거라고 얘기해서 진짜 할 거고요. 저는 한 말은 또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올리겠습니다. 한국 도착하자마자 음식 하는 거와 요리해서 자꾸 <laughs> 요리해서 올릴게요. 괜찮아요. I'm so good. 근데 이게 독하긴 한가 봐. 치기가 좀. 아, 배터리 없는 게 정말 아쉬워요. 오늘 저 유튜브 하는 날인데 오늘 14분 찍었는데 뭔가 3분 찍은 것 같이. 나 이거 카메라 체질인가 봐. 너무 재밌고요. 아, 진짜 유튜버 꼭 할 거예요. 너무 제 천성을 찾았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1000만 유튜버 되는 날 풀겠습니다, 이 영상은.
천성을 찾았어?
나 너무 잘 맞고요.
천성을?
아, 또 비웃고요. 제가 말 실수했다고 또 비웃고요. 천직을 찾았습니다, 제가. 바로 유튜버예요. 열심히 찍어서 성공해서 이병재 바로 떠날 거고요.
저번 주에 결혼했는데?
재밌다, 이거. 이거 갖고 노니까 너무 재밌고. 그냥 좋아.
와.
응. 재밌어. 그냥 자기 없어도 혼자 잘 놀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우리 집에서도 왔다리 갔다리 하겠다, 이거.
응. 많이 할 것 같은데? 너무 쓰잘데기 없는 거 찍어서 자기가 이제 그만 찍으라고 할 정도일 것 같아. 칵테일 하나 더 먹을까 고민 중인데. 어떡해?
아니면 2차 갈까?
2차 어디로?
분위기 괜찮아.
2차 가기 전에 칵테일 한 잔 더 먹을 거고요. 시켜볼게요. 영어는 잘 못해서 단어 말하기로 해야 돼가지고. 자기 뭐 먹을 거야? 그럼 나만 한 잔 더. 여기서 유명한 칵테일을 먹어보고 싶긴 하는데, 아, 허니 위스키 모히또를 한 잔 먹어볼게요. 허니 위스키 모히또. 아, 네.
Yes.
허니 위스키 모히또
One honey whiskey mojito.
시켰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조금 약간 치기가 올라오니까 더 좋다.
아니, 혼자 잘 노네.
솔직히 없는 게 더 편한데. 아까 말 겁나 많이 했는데. 편하고요. 나는 혼자가 잘 맞는 것 같아.
혼자 놀아.
<laughs> 아니에요. 알새우치 진짜 맛있다.
You can wash your hand inside the toilet, yeah?
피클 맛있네. 피클 맛있어요. 근데 한 번도 맛보지 못하고 지금 맛보네요. 저는 잠시 이따 뵙겠습니다. CP 라운지에서 또 만나요.